지나가는 길에 발견했는데요.
이거 지나가는 길에 봤는데 바게트 아침 배달. <laughs>
<laughs> 우리 우유 배달처럼 바게트를 <laughs> 배달해 주나 봐요. 바게트 배달이 또 됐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아니 이거
아니면 누가 술 취해서 여기다 잠깐 두고 간 건가? <laughs> 얘네 주식이 바게트인가 봐.
아 예뻐라.
여기 봐봐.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삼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샌드위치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어젯밤에 넣어놨던 햄이랑 치즈가 다 얼어버려서 이걸 지금 바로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따가 점심에 가는 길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어제 할머니가 신발 완전 바짝 말려가지고 여기다가 놔주셨어요. 와, 너무 감동이다 진짜. 자, 여러분, 저희는 준비를 다 마치고 나왔는데 지금 눈이 너무 멋있게 내리고 있어요. 오늘 갈 곳은 수비리라는 곳이고 여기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자, 저희는 지난번에도 비수기에 걸었고요. 십일월에. 그래서 삼월까지가 비수기인데 아직 이월이니까 어, 비수기에만 저희는 까미노를 걷고 있어요. 근데 비수기가 아닌 성수기에는 알베르게 예약도 치열하고 거, 어, 길을 걸을 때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어, 들었는데 저희는 길에서 만난 거는 그때 그 핸드폰 잃어버린 친구 한 명 말고는 아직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보가 생각할 때 사람이 없음으로써의 장단점이 뭐야?
어 일단 여름에는 알베르게 예약 때문에 막 새벽에 출발하잖아.
맞아.
빨리 가서 막 선점하려고. 근데 우리는 그냥 잘 거 자고 <laughs> 편하게 밥 먹고 출발하니까 너무 좋아.
음, 그리고 뭐 식당이라던가 그리고 또 알베르게 자리 없으면은 비싼 호텔에서 자야 되고 그럴 수도 있잖아.
어, 맞아.
우리는 뭐 성수기 안 걸어봐서 모르겠지만.
맞아.
그래서 반대로 비수기에는 사람이 이렇게까지 없으면은 우리는 두 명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걷는 중에 뭔가 어, 일이 생기면은 좀 위험할 것 같아.
응. 어, 맞아. 이면 그니까.
그래서 비수기에는 그래도 두 명, 세 명 정도 크루를 만들어서 걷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나는 날씨도 좋아. 여름엔 너무 힘드니까.
맞아.
시원한 때.
그리고 너무 더우면은 계속 물을 찾게 될 것 같은데
맞아.
어느 구간에서는 물을 쉽게 구할 수 없으니까 여름에는 좀 힘들 것 같아. 햇빛도 굉장히 셀 것 같고.
맞아.
음. 이거는 뭐 취향 차이겠지만 개인적으로 햇빛 강한 거보다는 좀 쌀쌀한 게 낫다.
맞아.
음.
근데 겨울에 하면 이제 옷이 무거워지지. 여름엔 진짜 티 하나 바지 하나.
무게가 달라지니까.
어, 매일 빠르면은 그치?
그것도 맞네. 빨래가 힘드니까 겨울에는.
나무들도 너무 예뻐.
이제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 이런 물들이, 이런 문들이 왜 있는 거야, 뭐?
물이요? 동물 못 나가게 하려고?
동물들 못 나가게?
밥 먹다가 도망가면 어떡해.
맞아, 아까 여기 말 같은 거 풀려 있더라. 안개가 걷히면서 아주 멋진 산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해가 주는 에너지가 있어, 그지? 확실히 오늘은 해가 조금 뜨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눈도 보고.
초원을 나오면 이렇게 바로 도로가 나와요. 여기 건너가야 되는데 완전 코너라서 조심해야 돼요.
맞아, 소리를 잘 듣고 가야 될 것 같아.
헐링 잘 봤어.
어, 건너.
끝나! 이거 너가 불안하셨어. 지금 출발해서 첫 번째 마을 거의 도착했어요. 여기서 점심 먹고 갈게요. 만약에 식당 문 안 열었으면은 아침에 싸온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지나가는 길에 발견했는데요.
제가 지나가는 길에 봤는데 바게트 아침 배달. <laughs>
<laughs> 우리 우유 배달처럼 바게트를 <laughs> 배달해 주나 봐요. 신기하다, 그지?
너무 귀엽다.
음. 와, 일 년 만에 만나는 똑같은 강아지.
안녕, 잘 있었어?
예, 잘 있었어? 어, 귀여워. 아이고, 예뻐. 우리 작년, 작년에, 재작년에 만났지? 잘 있었어요? 어, 귀여워.
힘이 엄청 세. 응.
자, 저희는 아까 싸왔던 샌드위치 먹고 출발할게요. 먹어볼까?
응. 안녕. 니 거 없죠?
음,
화이트야?
음, 녹았다.
<laughs> 여보 흘린 거 노린다.
고기가 많이 들어가니까 맛있네, 확실히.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꼭꼭 씹어 드세요.
짜다.
짜!
음.
멍멍이. 아이고 이뻐.
이거 줄까?
줘도 되나? 음. 맛있어요?
산티아고 가는 길 중간에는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을 기리는 무덤 같은 곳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순례길에 매해 사망자가 그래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이유에서 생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도 추운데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비 맞았다고 생각하고 문 연데 하나 없고 막 시간 늦고 이러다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
어, 그치. 맞아. 사고에 대한 대비는 아무리 무겁게 해도 아, 과하지 않다.
음. 과하지 않다.
바게트 배달이 또 됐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아니 이거
아니면 누가 술 취해서 여기다 잠깐 두고 간 건가? <laughs> Hello, hola, 안녕하세요.
Hello.
<laughs> Good, you?
<laughs> Okay. <laughs> You're from Roncesvalles?
<laughs>
Sorry?
You start from Roncesvalles
Uh, from Saint John.
today?
Today?
Not not today.
아.
Yes, yesterday.
Ah, okay. How about today?
Today I start from. Uh, yeah, yeah,
Roncesvalles?
<laughs> Ah, yeah.
yeah,
<laughs> 어.
Do you see some other people on the roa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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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t it coming from.
어.
Uh, uh, I, I think so. Near near twenty-five people coming.
twenty-five? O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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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w, it's a lot.
Are you from from where? Where from you? Like from uh, South Korea?
Ah, yeah, South Korea.
Oh, South Korea, yeah.
<laughs> Yeah. Yeah.
Because uh, I met from South Korea.
Woman.
I, I think so. Not women. Uh, it's about ten people.
어?
It is from South Korea working here.
Yeah? <laughs> Wow.
So you will. Uh, <laughs> yeah.
Buen camino. 와, 한 스물다섯 명 정도가 더 온다고? 한국인 한 열 명 있다 그랬지. 야, 우리가 못 봤던 거네.
아.
오늘은 볼 수도 있겠다, 그지?
올해 힘듦을 알려줘.
뭔 힘듦?
이 사선돌.
사선돌이 힘들어?
너무 힘들지 않아, 여보? 여보?
뾰족뾰족해서 밟기가 힘들지?
이렇게 밟을 수 없어.
어.
요 사이에 발을 끼고 <laughs> 옆으로 이렇게.
그렇게 가고 있어?
오케이.
<laughs> 자, 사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한 시간 이십 분이라고도 써주네.
어, 시간도 써있네 진짜. 한 시간 이십 분.
근데 이거
야, 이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고요. 갑자기 해가 굉장히 따사롭게 비춰주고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와.
돌밭이라 천천히 가야 됩니다.
<laughs> 무릎 조심.
Hello. Are you going to backward?
야.
Yeah? How, how many days? Three? Thirty?
남은 남아.
Ah, yeah. <laughs> That's nice. <laughs> Buen camino.
바이바이.
오, 수비리 도착했어요. 만약 여기서 묵는다 그러면 아마 저 알베르게에서 묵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컨디션이랑 뭐 상태 보고 나서 결정을 해볼게요. 아, 아직 오픈 안 했나 보네. 우선은 여기 근처 바에 가서 살짝 배를 채워보고 대책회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몇 시지? 내가 해볼게. 아직 두 시 육 분밖에 안 돼서 다음 마을이랑 정보 좀 확인해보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여기 바가 열어서, 어, 들어와서 지금 맥주 한 잔씩 시켰고요. 음, 날씨랑 거리랑 다음 알베르게가 어떤지 상황 확인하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음. 어우, 살얼음이 들네. 어, 감자튀김 시켰어요. 방금 갓 굽고 직접 만든 것 같아. 모양이.
아.
어, 뜨거워. 음,
냄새, 냄새가 너무 좋아.
진짜 맛있어.
이 맛이야? 어, 뜨거워.
맛있지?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바삭한데 안에 부드러워.
음, 이제 작전을 좀 짜보자.
응. 근데 배경음악인데 상관없어?
저희는 다음 마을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 다음 마을은 한 삼 점 몇 킬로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요. 지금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서 서둘러서 가볼게요. 만약에 거기가 문이 닫혀 있다면은 택시를 타고 여기로 다시 돌아오던가 <laughs> 아니면 바로 팜플로냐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보, 내 애완마 찰스야.
어? 아, 아, 찰스 안녕.
백마탄 왕자. 찰스 잘 있었니? 나야, 기억하지?
어, 예뻐라.
기억하지?
아이 예뻐.
<laughs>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
아이 예뻐라. 안녕. 아, 만졌어.
와, 여기 바, 바게트를 엄청 걸어놨네.
부드러워. 고마워.
이게 있어.
안녕.
얘네 주식이 바게트인가 봐.
아, 예뻐라.
여기 봐봐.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는 공장단지.
재밌게 먹었네.
무슨 약간 시멘트 만드는 공장인 것 같아.
어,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 여기서 좌회전하면 안 되고 우회전해서 가야 됩니다.
되게 비.
지금 해가 굉장히 쨍쨍한데 비가 내리고 있어요. 여기 먼지가 엄청 쌓인 거 봐서는 역시나 불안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다. 여기 전화번호 있는데 전화해볼래? 자, 저희는 오늘 숙소 들어왔고요. 아무도 없이 저희 둘만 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여기가 어, 부엌이고요. 오늘 저녁 저희가 가방에 항상 갖고 다니는 비상식량 먹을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슈퍼가 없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샤워장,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런 다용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손빨래 하면 되고, 여름에는 여기 수영장도 오픈을 하나 봐요. 아주 만족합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팜플로냐 대도시 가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이 여행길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차오.
차오. <laughs>
역시 <clears throat> 신라면이 보약, 보약이다. 와, 여기 있다 여보. 어, 나 너구리 땡기는데? 옷장도 있어.
배 안 고플 때 세 개만 배,
이렇게 해서 삼 유로에 팔자.
배 안 고플 때 세 개면.